요 세 가지만 바꿔도 일반적인 신축 아파트의 그 이상한 느낌의 화장실은 아니에요. 네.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에드윈 에드윈입니다. 여기는 어, 하남시 감일동에 위치한 삼십 평형대 아파트 현장인데요. 지난번 영상에서 신축 아파트 철거 외에 라고 올렸던 다른 평형대의 아파트입니다. 이번 현장의 고객님은 두 자녀분이 있는 젊은 부부분이셨어요. 어, 아파트를 분양을 받으시고 어둡고 칙칙하고 약간 고객님이 원하시던 이런 아파트의 색감과 좀 맞지 않는 부분도 많이 있어서 인테리어를 할지 말지 고민을 많이 하셨다고 해요. 이번 영상의 포인트는 신축 아파트 입주하기 전에 어디부터 어디까지 공사를 해야 될지, 그리고 이 정도 공사를 했을 때 어떤 효과가 될지 좀 막막해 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도움이 될 영상입니다. 어, 이번 현장을 실측을 하러 왔을 때 검정색의 키 큰 장의 신발장들이 설치가 되어 있었던 걸로 저도 기억을 하는데요. 굉장히 좀 답답한 느낌도 많이 들어서 어, 신발장은 철거를 하고 저희가 새 걸로 다 맞춰 드렸고요. 비어있는 공간에 하부장 벤치를 구성을 해드렸어요. 보통 신축 아파트를 공사를 하기 전에 현관 쪽에서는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기존에 있던 신발장에 벽면에 필름으로 리폼을 한다든지, 아니면 신발장 문짝만 교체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바닥에 있는 이 타일을 교체를 할 수는 없어요. 바닥 타일은 사실 이런 신발장이나 이런 주변 가구들 마감에 다 물려 있기 때문에 신발장을 뜯지 않는 이상 어, 이 걸레받이나 이런 부분들은 교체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번 현장은 딱 들어왔을 때 현관이기도 하고 이런 좀 화사한 느낌을 더 주기 위해서 전부 다 이렇게 뜯어서 교체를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중문을 설치를 해드렸는데요. 이 아파트에서 중문이 옵션이었어요. 근데 다행히 고객님께서 중문의 옵션을 선택을 하지 않아 주셨고 저희가 이렇게 진짜 딱 이쁜 디자인의 중문을 설치를 해드릴 수 있었는데요. 이 보통 건설사에서 설치해주는 이런 중문들이 내가 원하는 대로 커스텀을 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이번 현장의 고객님께서는 딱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저희가 고객님의 딱 스타일에 맞게끔 이렇게 이쁘게 디자인을 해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복도 부분에서는 도배지로 마감을 진행을 했고요. 일반적인 그냥 뭐 많이 쓰는 뭐 엘엑스 베스티 제품 이런 게 아니라 디아망 제품을 시공을 해드렸어요. 집이 확실히 더 고급스럽고 깔끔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공간은 팬트리 공간이었어요. 근데 실측하러 딱 왔을 때 이 공간이 이렇게 비어져 있었거든요. 사실 이 공간에 팬트리를 만드는 것조차 옵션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고객님께서 이 옵션을 선택을 해주지 않으셔서 저희가 이렇게 깔끔하게 팬트리를 만들어 드렸고요.
인테리어를 계획 중이신 신축 입주 예정자분들은 웬만하면 옵션은 좀 최소한으로 다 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아파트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저는 이 공용 화장실이거든요. 요즘에는 이렇게 건식 화장실을 쓰고 싶어서 일부러 돈을 들여서 공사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여기는 딱 세면대가 바깥으로 빠져 있고 변기 그리고 샤워하는 공간은 요 안쪽에 배치가 되어 있었어요. 기존에 있던 세면대는 언더 카운터 형식의 세면대였는데 올드한 느낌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laughs> 이쪽은 저희가 top ball 형태의 세면대로 교체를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하부는 띄어서 설치를 진행을 해드렸고, 이쪽에 누오보 top ball을 설치를 진행을 해드렸어요. 뭔가 묻어있을 때 이렇게 그냥 슥슥 몇 번만 닦아주면 진짜 금방 깨끗해지는 세면대입니다. 그리고 벽면 수전도 기존에 있던 수전과는 다르게 매립형 수전으로 시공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아, 정말 우리 어디 호텔 온 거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을 조금 주고 싶었는데 잘 연출이 된 것 같습니다. 화장실은 저희가 전부 다 덧방으로 진행을 했어요. 이번 현장의 그 화장실 턱의 높이가 굉장히 높았는데요. 보통 이 덧방을 하지 않는 이유가 가장 큰 게 이 턱의 높이가 되게 더 낮아져서 슬리퍼가 많이 걸린다 라는 것 때문에 보통 바닥은 철거를 하고 벽면을 덧방만 진행을 한다든지 그렇게 진행을 하는데요. 저희는 바닥도 덧방을 같이 진행을 했고 이 벽면도 같이 덧방을 진행을 했습니다. 부분 공사라는 게 예산을 많이 가지고서 하는 작업들이 아니다 보니까 사실 화장실 하나만 하는데도 뭐 못해도 사백, 오백, 육백이라는 비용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셨는데요. 어, 저희가 덧방을 하는 것을 조금 더 제한을 드렸고, 다만 덧방을 할 때 육백에 육백 포세린 타일을 사용을 해서 어, 조금 더 호텔 같은 느낌의 화장실을 연출을 하자라고 제안을 드려서 이렇게 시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조적 파티션을 저희가 설치를 해서 공간적으로 조금 더 분리를 해드렸고요. 어, 이 안쪽에는 젠다이를 좀 안쪽까지 파서 저희가 샴푸나 바디워시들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을 더 만들어 드렸습니다. 바닥 쪽도 보시면 물이 넘어가지 않도록 타일 한 장 두께 이런 턱을 또 잡아 드렸습니다. 이번 현장의 조명은 약간 좀 특이한 형태의 조명을 설치를 했는데요. 이 라운드를 통해서 퍼지는 빛의 형태가 굉장히 이쁘게 퍼지고요. 어, 설치를 해놨을 때 일반 다운라이트보다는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많이 낼 수 있는 조명입니다. 아, 요즘에는 아파트 부분 공사를 진행을 할 때 거의 조명 공사는 필수잖아요. 그래서 요즘 신축들은 대부분 천정고가 굉장히 높게 나오거든요. 천정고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좀 이쁜 조명들을 설치를 하는 것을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쪽은 냉장고 자리입니다. 저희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냉장고장은 없었는데요. 고객님께서 구매하신 컨버터블 냉장고에 맞게끔 이렇게 깔끔하고 이쁘게 진행을 해드렸고요. 고객님께서 주방에 수납 공간이 정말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니즈가 있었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수납 공간을 많이 할 수 있을까 좀 고민을 하다가 이쪽은 인출장으로 시공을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누오미 제품의 인출장을 시공을 했고, 이 누오미 제품 같은 경우엔 이렇게 측면을 돌려서 수납 공간을 실용적으로 쓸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주방 하드웨어입니다. 그리고 이쪽 한쪽은 어, 홈바장, 카페장을 시공을 해드렸어요. 이렇게 우드, 타일, 이렇게 인조대리석, 그리고 이런 벽 조명이 이렇게 만나는데요. 이렇게 여러 가지 마감재가 만났을 때에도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고객님께서 딱 원하시던 느낌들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잘 보시면 이 냉장고 윗라인, 요 선반 윗라인을 맞추면서 타일 매지 라인 상단까지 같이 맞춰서 진행을 해드렸고요. 이쪽이 우드와 이 타일이 만나는 이 분개되는 이 시점, 사실 이 장이 갈라지는 라인까지 저희가 깔끔하게 맞춰드렸습니다. 이쪽은 이제 주방인데요. 저희는 이제 상부장, 하부장을 다 교체는 하지는 않고 이렇게 하부장은 문짝만 교체를 진행을 도와드렸는데요. 어, 굳이 상부장까지 교체를 안 해도 이 전체적인 집의 색감이나 느낌들을 저희가 이쁘게 맞출 수 있겠다 해서 상부장을 살리고 이 하부장만 이 문짝들을 전부 다 교체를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아, 보통 신축 아파트 입주를 할 때 마루가 깔려 있던지 타일이 깔려 있던지 바닥재가 깔려 있는데요. 기존에 있던 가구 자리에는 바닥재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보통 가구들을 웬만하면 신축 아파트 옵션에 넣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지금 당장은 이쪽에 가구가 있지만 내가 이쪽을 바꾸고 싶을 때 중간에 바닥이 비어 있기 때문에 이 바, 비어있는 바닥을 다시 마루를 구하던 타일을 구하던 다시 시공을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이런 가구들은 사실 따로 시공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안방입니다. 그래서 안방 같은 경우에는 어, 기존에 굉장히 넓은 그냥 구조였어요. 저희가 이렇게 칸막이를 설치를 하면서 공간을 분리를 해드렸는데요. 어, 이쪽 한쪽은 드레스룸 개념으로 조금 어, 수정을 해드렸어요. 이쪽 끝부터 이쪽 이렇게 끝까지 붙박이장을 쭉 채우고 한쪽에는 화장대를 이쁘게 만들어 드렸는데요. 보통 여기 이런데 콘센트 있잖아요. 콘센트를 어디에 넣냐면 여기 여기 서랍장 안에 해서 깔끔하게 콘센트를 이렇게 매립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안방 화장실인데요. 어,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에 진짜 정말 가성비 있게 했는데 이 부분 공사 하시는 분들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딱 세면대 교체했고 수전 교체했고 이렇게 딱 변기 딱 교체, 투피스로 교체를 했고요. 이 젠다이만 딱 교체를 했어요. 이 젠다이는 요 타일의 색감에 맞춰서 교체를 진행을 했고요. 요 세 가지만 바꿔도 일반적인 신축 아파트의 그 이상한 느낌의 화장실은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오늘 삼십 평형대 신축 아파트 부분공사 현장을 한번 좀 영상으로 좀 담아봤는데요. 신축 아파트 입주 예정이신데 공사를 할지 말지, 어디부터 어디까지 공사를 해야 할지 막연하셨던 분들이 좀 보시면 좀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현관 신발장은 전부 다 뜯어서 새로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현관 타일은 전부 다 교체를 해드렸고요. 중문도 새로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벽면에 도배지는 전부 다 새 걸로 교체를 진행을 해드렸어요. 전체적인 조명들은 전부 다 다운라이트로 교체를 진행을 했고요. 공용 화장실은 저희가 덧방을 통해서 조금 더 호텔 같은 느낌, 좀 가성비 있게 좀 교체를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굳이 싱크대를 다 뜯지 않더라도 하부장만 교체를 해서 훨씬 더 깔끔하고 식세기까지 넣을 수 있는 좀 실용적인 주방을 만들어 드렸고요. 안방은 가벽을 설치를 해서 침실과 드레스룸을 이쁘게 나눠 드렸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어, 나 우리도 공사를 해야 되는데 이거 해야 돼 말아야 돼 약간 고민하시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 하나하나 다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시청해 주셔서 어, 감사드리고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laughs>
이런 옵션 하면 좋다.
진짜 저는 딱 한 가지 시스템 에어컨 추천드리고 싶어요. <laughs> 신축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저 월 패드로 연동이 다 돼서 각 방들 거 다 제어할 수도 있고, 배관들도 깔끔하게 공사하기 전에 매립을 다 해놓고 딱 설치를 하는 게 훨씬 좋거든요.
이거는 정말 안 했으면 좋겠다는 어, 옵션 세 가지.
옵션 세 가지. 어, 제가 볼 때 저 싱크대 상판 그 칸스톤 업그레이드 하는 거 진짜 하지 마세요. 왜냐면 차라리 그 돈이면 싱크대를 다 교체를 하고 더 구조도 이쁘게 만들고 할 수 있는데, 들어와서 진짜 열받는 거 진짜 또 한 가지, 중문을 굳이 설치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왜냐면 신축 아파트에 설치해주는 중문은 진짜 안 이쁘고, 아, 죄송해요, 이거 약간 입주하시는 분들한테 욕먹을 수도 있는 발언인데 그 두 가지만큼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